안녕하십니까. 한 20년 만에 이 자리에 서보는 것 같은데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성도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교회에 온 지가 한 1년이 돼가는 것 같아요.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사랑으로 대해주셔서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들고요. 네, 먼저 제가 좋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시편 50편 15절 말씀. 말은 많으면 허물의 명쾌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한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잠언 10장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들을 좋아하냐면요, 사단이 저에게 잡념을 많이 넣어주거든요. 그게 저는 환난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부르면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단의 유혹에서 승리하셨잖아요. 저도 이 말씀을 보면 구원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되게 불평불만이 많았어요. 맨날 투덜투덜거리고 저희 아내는 알 거예요 아마. 맨날 비판적이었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 말씀을 통하여서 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금씩 이렇게 평안해 주시더라고요. 성도님들 모두도 이 각자 좋아하시는 말씀이 있으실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루하루 예수님처럼 승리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단 최준호라고 하고요. 올해 37살이고요. 집은 거제고 일남 일녀입니다. 지금 부산에서 거주하고 있고요. 아직 자녀는 없고 사랑하는 아내와 같이 장모님과 같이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저는 모태 교인은 아니고요. 어렸을 때 이제 재림 전도단을 통하여서 이제 저희 어머니가 아프셨거든요. 이제 그런 계기로 이제 하나님을 받아들였고 또 어머니가 좀 몸이 불편하신 관계로 이제 누나와 이제 전원학교 이제 학교에서 이제 학교 생활을 하며 이제 졸업을 했어요. 근데 졸업을 했는데 제가 이제 또 너무 신앙적이 없었고 저희 아버지 어머니도 신앙적이지 않으셨고 그러니까 하나님 쪽으로 저를 이끌어주는 분도 없었고 또 그렇다고 세상적으로 이끌어주는 분은 없어서 이제 방황을 하며 살았죠. <laughs> 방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이제 생활하면서 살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친구가 가게를 오픈하는 일이 있어서 제가 거기에 이제 고사라 그러죠. 가는 날이 있었는데 무당이 저보고 절을 하라는 거라요. 그러니까 그 방황을 하는 삶 속에서도 지켜야 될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 했더니 무당이 저보고 하는 말이 가슴에 십자가가 있구나.
정말로 그렇게 방황하는 삶을 살 때도 지금 생각해 보면 제가 일을 하면서 세상에서 방황할 때 이런 노래를 부르면서 그렇게 중간중간에 보면 성령님께서 그만 방황하고 온나, 그만 방황하고 온나. 왜냐하면 제가 암투병하는 환자처럼 보이세요? 그렇게 안 보이시죠? 제가 뇌암 환자고요. 지금도 투병 중이에요. <laughs> 뇌가 8cm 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 질병이 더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려고 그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면 이제 그렇게 방황하면서 살면서 이제 아내를 만났어요. 이제 그 아내랑 결혼을 하고 이제 아내랑 같이, 그러니까 방황하는 속에서도 이제 아내를 만나면서 조금씩 철이 들었던 것 같아요. 철이 들면서 조금씩 이제 그렇게 그냥 이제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신앙적은 아예 없고 그냥 세상적으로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 이제 삶을 통해서 이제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큰 증상은 없었는데 이제 조금 이제 이게 암이 있으니까 몸에 조금씩 이제 그런 증상이 있었어요. 그런 증상들도 있고, 그리고 또 모든 환경이 저를 너무 벼랑 끝으로 몰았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이제 한 20, 30년 만에 거의 하나님한테 기도를 드릴 것 같아요. 어떻게 기도를 드렸냐면요. 예수님, 저 너무 힘듭니다. 그냥 예수님 품에 잠드시게 해주세요. 그냥 마지막 심판날에 조금만 타게 해주시고, 그렇게 기도드렸던 그 기도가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그 기도가 됐어요. 참 놀랍지 않으십니까? 저는 저를 그냥 파멸의 길로 그렇게 기도를 드리는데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저를 이 자리에 또 사랑하는 저희 아내와 장모님과 같이 너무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그런 생활 속에서 이제 작년 7월에 이제 수술을 받고, 이 또 너무 길게 하면 <laughs> 너무 길 것 같아요. 그냥 짤막짤막하게 하겠습니다. 작년 7월에 수술을 받았고요. 네, 또 이제 하나님의 섭리로 쉼터에 가서 이렇게 쉼터는 안식일 학교에 간증을 많이 하시거든요. 한 집사님이 그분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저한테 간증을 하시는데, 거기는 이제 그 말씀에 거의 그러니까 기본적인 그게 이제 하나님을 부르라거든요. 그 집사님이 하나님을 불러서 승리한 그 간증을 하시는데 저도 모르게 그때부터 예수님을 계속 불렀어요. 정말로 어느 정도로 예수님을 불렀냐면요. <laughs> 이게 자다가 이렇게 눈을 뜨잖아요. 화장실 가려고. 그때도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이렇게 부르고 있었어요. 정말로 예수님의 이름이 뜻이 뭔지 아세요?
구원자시거든요. 구원자. 주 예수 구원자. 지금도 정말로 예수님을 계속 불러요. 왜냐하면 사단은 계속, 저는 생각하기 싫은데 자꾸 죄된 생각을 하며 죄된 말을 하게 하며 자꾸 악습해서 안 놔주려고 자꾸 해서 정말로 계속 지금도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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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항상 정말로 항상 범사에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그게 그런 것 같아요. 마음속으로 그렇게 살고 있고, 또 이번 전도회를 통하여서 또 제가 또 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바뀐 게 있으면 세 번, 그러니까 항상 범사에 기도드리지만 또 세 번의 기도를 드려요. 아침에 눈 떠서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점심 먹기 전에 하나님한테 또 기도드리며, 저녁 먹기 전에 제가 항상 기도를 드리거든요. 정말로 기도의 생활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정말로 한번 다니엘도 그랬잖아요. 또 저녁에서 한번 실천해 보세요. 이제 그런 삶 속에서 저희 아내가 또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듣게 되었고요. 또 침례를 받았어요. <laughs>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이렇게 오셔서 제 생각에는 저희 어머니도 침례를 <laughs> 받게 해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살고 있고요. 그리고 목표가 있다면 정말로 제가 만난 이 예수님을 모든 분들에게 조금 더 제 삶으로 실천하면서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 살려고 더 말씀으로 돌아가려고 그러고, 제가 책이랑은 정말로 담을 쌓고 살던 사람이거든요. <laughs> 정말로 책을 어느 정도로 보기 싫어했냐면 <laughs> 학교 다닐 때도 책 안 보고 만화책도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제가 왜 아프며, 제가 왜 이렇게 암이 걸릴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았구나 정말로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사가 다르지만 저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 같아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꼭 많이 읽고 연구하시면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니까. <laughs> 그리고 식습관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저도 먹지 말란 거 참 좋아했고, 특별히 밀가루 음식, 인스턴트 음식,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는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 시도 때도 없이 먹고 과식하고, 정말 음식 정말로 참 중요한 거고, 그리고 테레비 진짜 중요해요. 오감 보는 거 제 생각은 그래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텔레비 보는 시간도 아까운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어떻게 생활을 하냐면요, 아침에 눈 뜨면 바로 개인기도 드리며 이제 화장실 가서 이빨 닦고 이제 생식 끄는 거 이제 기본적인 거 다 하고 이제 한 30분 정도 개인기도 드리며 또 천수단 목사님 그 5분 칼럼이 있어요. 그거 말씀 듣고 제 학교 은사님 말씀 듣고 그다음에 아침 기도력 말씀 듣고 그리고 아내랑 같이 작은 제단을 쌓고요. 그리고 아침에 밥을 먹고 그리고 <laughs> 왜냐면 저는 이제 투병 생활 중이니까 시간이 많거든요. 그리고 또 와서 이제 청소를 하고 이제 운동 겸 청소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밥 먹기 전에 이제 기도드리고 그리고 이제 밥을 먹고 아내 도와주고 있으면 도와드리고 뭐 저희 장모님 좀 도와드리고 있으면 도와드리고 운동을 가요. 산에 가서 한 두세 시간 정도 산책을 하고 저녁에서 기도드리고 또 제가 또 하나 좋은 습관이 생겼는데 제가 원래 쓰레기를 막 차에서 맨날 버렸거든요. <laughs> 저희 아내는 알아요. 저는 어떻게 하면서 버렸냐면요, 환경미화원도 일하게 해줘야 돈 벌이를 줘야지 그러면서 버렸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은 쓰레기 봉투를 갖고 산에 다니면서 쓰레기 줍고 다녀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삶을 하니까 너무 감사드리며 몸이 더 좋아지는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성령님께서 넣어주시는 것 같아요. 순종하는 삶을 사니까 그런 삶을 살고 있고, 그리고 또 산에서 기도드리든지 집에서 또 기도드리며 또 저녁을 간단하게 먹고 그리고 또 샤워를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감사하며 연구하며 또 아내랑 같이 예배드리고 또 예배드리고 또 회개기도 드리고 그리고 잠자리에 들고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성도님들도 시간이 안 되신 분들도 많으시고 바쁘신 줄은 알지만 그 바쁜 와신 시간 속에서도 분명히 뭐 1분이라도 1초라도 말씀 읽을 시간이 있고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시간이 있으실 거예요. 단지 귀찮아서 안 하는 거고 <laughs> 그냥 그러실 건데 꼭 마음의 시간을 내가지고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하루하루가 더 감사하며 더 행복한 삶을 사실 것 같아요.
앞으로의 소망이 있다면 저희 장모님, 저희 사랑하는 아내와 같이, 저희 아버지 어머니와 같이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이 제 소망이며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거라 믿고요. 절대 하나님께서 이 내미신 이 귀한 손 끝까지 붙들고 승리할 수 있도록 저희 가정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리며 저도 성도님들을 위해 항상 깨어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들 응답받는 기도, 도고의 생활, 실천하신 그리스도인 삶을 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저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과 또 그러니까 그 쉼터에서 계신 그 장로님이 하나님을 부르라 그 말씀으로 예수님을 만났거든요. 정말로 그런 사단이 잡념을 막 넣어줄 때 예수님 한번 불러보세요. 정말로 그래서 제가 만난 예수님을 꼭 만나는 행복한 안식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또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가 요즘에 가로 뽑은 기별을 읽고 있거든요. 근데 이 말씀 중에 이 말씀이 너무 좋아서 이 말씀을 읽어드리고 또 짧은 간증을 마치려고 그럽니다. 만일 저들이 주님의 이끄심에 반응을 보이고 주님의 은혜에 대하여 저희 심령을 복종시킨다면 주님께서는 저들을 단계적으로 이끌어 당신에 대한 충만한 지식을 얻게 하실 것이며 바로 이것이 영생에 이르는 길이다. 가로 뽑은 기별 1권 323에서 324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심령을 주님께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서 영생의 길로 걸어가시는 삼육부산병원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리며 짧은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